독소 불가침 조약. 천구백삼십구 년 팔월 히틀러와 스탈린은 독소 불가침 조약을 체결합니다. 이건 누가 봐도 이상한 사건이었습니다. 히틀러는 이미 본인의 저서인 나의 투쟁에서 공산주의에 대한 적개심을 여실히 드러냈으며 소련 영토를 차지하려는 욕망도 숨기지 않았거든요. 스탈린도 그런 히틀러의 속내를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둘이 불가침 조약을 맺다니 서방 국가들은 이 기이한 약속을 이해할 수가 없었죠. 그러나 바로 다음 달 조약의 진짜 목적이 드러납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독일이 폴란드 서쪽을 침공합니다. 그런데 얼마 안 있어 갑자기 소련이 폴란드의 동쪽을 쳐들어가는데요. 둘은 순식간에 폴란드를 점령하더니 나라를 반으로 잘라 서쪽은 독일이, 동쪽은 소련이 다스리기로 합니다. 결국 독소 불가침 조약은 겉보기에는 서로 싸우지 말자는 약속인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폴란드를 반씩 나눠 먹자는 약속이었던 거죠. 폴란드 침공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영토 확장에 나선 독일은 무자비하게 유럽을 잡아먹기 시작합니다. 노르웨이, 벨기에, 네덜란드, 프랑스가 무너졌으며 결국 온 유럽 국가 중 영국만이 홀로 독일에 저항하는 형국이 되고 말았죠. 아직 미국이 참전하진 않았지만 독일은 그동안의 전투로 인해 상당히 지쳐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어느 누구도 독일이 더 이상 전선을 늘릴 거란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요. 특히 소련 쪽으로는 말이죠. 이미 일 차 세계대전에서 전선을 양쪽으로 늘리는 바람에 처참한 패배를 하고 말았는데 누가 또 그런 멍청한 짓거리를 하겠습니까? 그런데 천구백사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독일군이 소련을 향해 침공을 개시합니다. 히틀러는 유대인만큼이나 공산주의를 혐오했어요. 게다가 서쪽으로 땅을 넓혀봐야 고작 바다 건너 영국 하나 남은 이 상황에서 동쪽 소련의 광활한 영토를 보면 침을 질질 흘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자만에 가득 찬 히틀러는 길어도 팔 주 안에 소련군을 무너뜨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공산주의 따위에 현혹된 약골 군대는 쳐들어가기만 하면 순식간에 무너질 거라 생각했죠. 좀 오래 걸리긴 했지만 여섯 달이 지난 십이월에 이르러서는 독일군이 소련 각지를 휩쓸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무려 삼백만에 다다르는 어마어마한 수의 소련군을 죽거나 다치게 했는데요. 스탈린그라드 전투. 하지만 결국 모스크바에 다다르자 독일군의 진격도 멈추고 맙니다. 소련군의 거센 저항에 막힌 독일군은 이듬해 봄이 다가도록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질 못하고 있었는데요. 더 큰 문제는 슬슬 물자가 부족해져 간다는 겁니다.
전쟁을 계속하려면 석유와 같은 핵심 자원들이 필요했죠. 히틀러는 잠시 진격을 멈추고 석유를 구하기 위해 소련 남부의 유전 지방을 확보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캅카스 산맥을 치려고 계획을 세우던 히틀러의 눈에 한 도시가 발견되는데요. 이 도시는 소련군의 전차와 물자를 공급하는 산업도시이기도 했으며 볼가강에 인접해 있기에 지리적으로도 중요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근데 히틀러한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중요한 건 바로 그 도시의 이름이 스탈린의 이름을 딴 스탈린그라드였단 거죠. 히틀러는 계획을 수정해 군대를 둘로 나눕니다. 한 부대는 유전지방으로 내려보내고 다른 한 부대는 스탈린그라드로 보냈는데요. 히틀러가 스탈린그라드를 먹고 싶어하는 만큼 스탈린도 이 도시를 지켜내고 싶어 했습니다. 스탈린그라드 전투는 이 지역이 군사, 지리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벌어진 전투가 아닙니다. 오로지 딱 하나의 이유, 히틀러와 스탈린의 자존심 싸움 때문에 벌어진 전투였죠. 스탈린은 무슨 일이 있어도 스탈린그라드를 지켜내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게다가 이때쯤엔 이미 독일이 유대인에게 저지른 만행에 대한 소문이 퍼질 대로 퍼져 있었습니다. 독일은 점령지의 민간인들에게도 악랄한 행위들을 서슴지 않았는데요. 히틀러는 유대인만큼이나 공산주의를 싫어했습니다. 그러니 스탈린그라드의 시민들 입장에선 내 도시가 점령당하면 나의 가족에게 무슨 일이 벌어질지가 눈에 훤했기 때문에 죽을 힘을 다해 결사항전의 태세로 방어에 나서는데요. 남녀노소를 가릴 것 없이 모두가 나서서 참호와 같은 방어시설을 만들고 내 집과 재산을 스스로 불태웠습니다. 혹시라도 독일군이 사용하지 못하게 말이죠. 스탈린그라드 점령을 맡은 독일군 사령관은 파울루스 장군이었습니다. 그의 특기는 원거리에서 적을 공격하는 것이었는데요. 따라서 소련군은 이에 대비하기 위해 철저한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쏟아지는 수백 개의 폭탄 세례. 독일군은 무려 육백 대의 폭격기를 동원해 스탈린그라드에 수천 톤의 폭탄을 쏟아붓습니다. 도시의 건물들은 대부분 목재였기 때문에 도시는 순식간에 불바다가 되어버렸는데요. 이 폭격으로 인해 사만 명이 넘는 소련인이 사망하고 도시는 그야말로 잿더미로 변해버리고 맙니다. 시민들은 살기 위해 도시를 버리고 도망치려 했습니다. 유일한 탈출구인 볼가강을 건너서 말이죠. 하지만 스탈린은 해군을 전부 차출해 병력과 군수물자를 나르는 데만 활용하게 했습니다. 전멸을 당하는 한이 있어도 끝까지 도시를 지키라는 거였는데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독일군이 진격을 멈춰버립니다. 공습으로 인해 도시가 너무 심하게 파괴돼 버려서 잔해 때문에 전차들이 앞으로 나아갈 수 없게 된 건데요. 파울루스는 일단 급한 대로 포병을 동원해 길을 뚫으려 합니다. 하지만 그때 반격에 나서기 시작한 소련군. 소련군을 이끈 추이코프 장군은 스탈린이 보유한 최고의 장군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최전방 가까이에 사령부를 둬서 병사들의 사기를 진작시켰는데요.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독일군이 사용한 전술을 분석해서 파훼법을 찾아냅니다. 독일군은 폭격기를 동원해 공습을 하거나 전차나 포병을 활용해 장거리전을 하려고 했습니다. 이를 간파한 추이코프는 병력을 소규모 돌격부대로 쪼개서 적의 코앞까지 나아가 바짝 붙어버리는데요. 이렇게 되면 독일 공군은 아군의 오사 위험 때문에 폭격을 할 수도 없으며 전차와 포병도 이러한 초근접전에선 무용지물이 돼버리고 말았죠. 서로 얼굴이 보일 정도로 가까이 붙은 양군은 처절한 싸움을 이어갑니다. 독일군은 무서운 속도로 소련군을 죽여나갔지만 소련은 마치 분쇄기에 고기를 밀어넣듯이 미친 듯이 병사를 갈아넣었죠. 하지만 결국 시간이 흐르자 독일군은 스탈린그라드의 구십 퍼센트가량을 점령해냅니다. 이제 조금만 있으면 이 처절했던 싸움도 끝날 것 같았는데요. 그런데 그때 소련의 겨울이 시작됩니다. 영하 삼십 도에 달하는 맹렬한 추위 속에서 독일군은 고작 신문지 따위로 견디고 있었습니다. 전투가 이렇게 길어질 줄 몰랐기에 추위에 대한 대비를 거의 하지 못했는데요. 게다가 보급선이 너무 길어지는 바람에 점점 물자가 떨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소련이 청야 전술을 시행한 덕분에 현지에서 물자를 조달할 수도 없었죠. 극한의 추위와 배고픔에 점차 독일군의 사기가 떨어져 가고 있는 이때 소련군의 대규모 반격이 시작되는데요. 반격. 소련군 총부사령관 주코프 장군은 구월 중순부터 대규모 반격 준비에 들어갑니다. 독일군 모르게 무려 백만의 병력을 모아놨는데요. 그리고 십일월 십구일 백만의 소련군이 적의 후방을 기습합니다. 독일은 동맹국 병력을 탐탁치 않아 했습니다. 그래서 전방엔 강력한 독일 군대를 배치했지만 어차피 싸움이 별로 없는 후방엔 동맹군 병사들을 깔아놨는데요. 이탈리아, 루마니아, 헝가리 같은 나라의 병사들이었죠. 이들이 소련으로 쳐들어간 이유는 단지 소련에 빼앗긴 땅 정도만 되찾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애초에 이렇게까지 깊게 들어올 생각이 없었어요. 게다가 소련 겨울에 혹독한 추위가 시작되자 동맹국 병사들의 사기는 처참하게 낮아졌습니다. 주코프는 바로 이 점을 노려서 추축국이 가장 약해진 틈을 타 백만의 대군으로 반격에 나선 건데요.
독일의 동맹국들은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으며 불과 사 일 만에 소련군은 추축국 군대 삼십만을 완전히 포위해버립니다. 전투의 흐름이 완전히 뒤바뀌어 버린 거죠. 파울루스는 즉시 히틀러에게 후퇴를 허락해달라는 보고를 올립니다. 하지만 딱 잘라서 거절해버리는 히틀러. 독일군 사전에 후퇴란 없다. 어떻게든 버텨서 승리를 쟁취해내거나 아님 끝까지 싸우다 죽으란 거였죠. 고립된 독일군은 극심한 물자 부족에 시달렸습니다. 괴링은 공군이 물자를 보급해줄 수 있을 거라 자신했지만 이미 전력을 보강한 소련 공군은 독일 공군을 손쉽게 무찔러버렸죠. 이제 독일군에게 남은 마지막 희망은 밖에서 구원군이 도착하기를 바라는 것뿐이었습니다. 이 지역의 최고 사령관이었던 만슈타인은 포위망을 뚫고 갇힌 병력을 구하기 위해 진격합니다. 하지만 결국 소련군에 막혀서 구출작전도 실패해버리고 마는데요. 이제 독일군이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소련군은 독일군에 항복을 제안하는데요. 파울루스는 히틀러에게 항복을 해도 되냐고 묻습니다. 하지만 절대 항복만은 허락하지 않는 히틀러. 히틀러는 오히려 파울루스를 원수로 진급시켜줍니다. 이미 너의 공적에 대한 포상을 내렸으니 거기서 끝까지 싸우다 죽으라는 뜻이었죠. 하지만 진급 명령서를 받은 파울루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난 자살 따윈 하지 않을 걸세. 기독교인이니까. 다음날 파울루스는 소련 측에 항복 의사를 전달합니다. 이미 포위망에 갇힌 독일군 중 삼분의 이가 죽어버렸고 구만 천명의 독일군이 소련군에게 항복했습니다. 하지만 극한의 포로 생활 끝에 독일로 돌아온 자는 고작 오천 명밖에 되질 않았습니다. 스탈린그라드 전투는 이 차 세계대전을 통틀어 가장 처절했던 전투였습니다. 소련군 사상자는 무려 백만 명이 넘었고 추축국 사상자도 팔십만 명에 달했죠. 하지만 치열한 전투 끝에 결국 독일군이 항복을 했고 소련군은 승리를 쟁취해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으로 인해 세계는 깨닫게 됩니다. 독일군이 약해졌다는 사실을 말이죠. 이 시리즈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다큐멘터리 십 대 사건으로 보는 제이 차 세계대전과 컬러로 보는 이 차 세계대전 승리를 향한 여정을 통해 이 차 세계대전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과 세계 석학들의 통찰력 있는 해설, 그리고 긴박감 넘치는 스토리를 원하시는 분들은 넷플릭스에서 이 두 시리즈를 직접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